이기서 눈 호솔 붙였단 가게 말씀.
관심도 없어요. 어, 친구야, 어제 무슨 일 있었어? 어, 아, 나 쓰러진 줄 알았다. 너 119에다 신고할 뻔했어. 어, 내가 잠들어갖고 신고 못했네. 어, 어디야? 에이, 오늘 같은 날 진짜 성탄절인데 씨, 교회를 좀 가야지. 오늘 성당을 가든 교회를 가든 초코파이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? 밥 먹으러 올래? 갈마교회? 왜? 왜 교회는 또 상극이야? 맛있는 거 먹자. 어? 교회는 또 상극이야? 상극?